이제 여기 문 닫는 거지. 삼십 일까지니까 며칠 안 남았네. 그 한식부페 아주머니가 저한테 반찬도 챙겨주고 뭐 케이크도 주고 그 반팔티 있잖아요. 예, 막 제가 막 누더기 같은 거 그런 거 입고 다니니까 제가 좀 그런 게 좀 컨셉이에요 요즘. 요즘 노숙자 컨셉이지. 노숙자 컨셉 한 지 한 이 년 됐습니다. 그러니까 옷도 사서 주고 막 그랬어요. 막 그러니까 엄청 챙겨줬어. 반찬뿐만 아니라 뭐 초콜릿부터 해서 막 저번에 케이크를 주더라고. 자기가 케이크 뭐 가족들끼리 먹으려고 그 두 개를 샀는데 하나를 저기 남았다고 그것도 새거 주고. 그래서 오늘 이제 밤빵, 예, 이거 가득입니다. 이거 완전 이거 가격이 지금 만 오천 원에 팔고 있죠. 요것도 여기다 좀 더 담아야겠어요. 좀 더 있습니다. 예, 그거 갖다 줘야겠습니다. 그 일한 아주머니들도 같이 먹으라고. 화요일날 오래요. 제가 이제 카레를 좋아하거든. 카레를. 그러니까 카레 오늘 한다고, 예, 화요일날 카레 할 테니까 오늘 오라 그래서 오늘 가는 거지. 뭐야, 카레 한다며 오늘. 아, 오늘 카레 아니야. 국은 김칫국? 아, 미역국. 씨. 왜 화요일로 오라 한 거지? 아, 다행히도 오늘 알타리 있다. 아, 이거 나 안 먹는 거잖아. 이거 지금 한 거라 맛있겠다. 지금 향기가 막 올라와. 이 참기름 냄새. 어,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거다. 어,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고. 안 먹고. 아, 이건 좀 생선을 먹어야지. 이거 안 먹고. 어, 호박전 좋아하는 거지. 이거 안 먹고. 영상을 못 찍었는데, 아, 지금 저기압이야. 예, 지금, 지금, 지금 사, 기분이 안 좋아. 남편분이랑 같이 있는데 <laughs> 좀 둘이 좀, 좀 다투신 것 같아. 어, 그 뭐지? 빵 드리니까 그 계산을 안 하시네요. 예. 그러니까 빵이랑 밥값이랑 퉁쳤습니다..